이번 영상에서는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카카오뷰가 급하다 이런 거 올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쪼잔하다 이런 생각으로 다시 한번 그거에 대한 내용을 조금 다른 시각에서 봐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광고를 추가적으로 하고 여기에 대한 수익을 더 나눠주기로 했는데, 이게 진짜로 실효성이 있나 이런 이야기가 많아서 그런 얘기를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뷰 이제 두 가지 수익을 분배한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콘텐츠 큐레이션 수익, 이거 마이뷰 탭에서 발견되는 광고를 나눠주겠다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보드뷰에 있는 광고 수익, 이렇게 두 가지를 더해서 수익을 더 주겠다 라는 내용을 밝혔었죠. 그리고 보드뷰에 광고가 추가되었다는 이제 어제 이렇게 3월 16일에 발행이 되고 있고요. 공지를 통해서 나왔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도 이제 보드에 광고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 저도 광고 나온 거 확인했거든요. 그래서 수익이 좀 더 증가할 건지 확실치는 않지만 어쨌든 가능성은 생기잖아요. 가능성은 열렸다 라는 측면에서 바라보는 시각이 저번에 올려드린 영상이었고요. 대신에 제가 조금 잘못 생각한 점이 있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정말로 수익이 많이 증가할까 뭐 이런 거에 굉장히 궁금증이 많잖아요. 근데 제 댓글로 의견 같은 걸 주셨거든요. 고작 몇천 원 줄 것 같은데 이 카카오는 원래 악랄한 기업이라서 많이 줄 리 없다, 이런 댓글이 있었고요. 그리고 보드에 있는 유튜브나 기사를 직접 누르면 카뷰에서 제공하는 광고는 결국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이 있어서 저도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보드 게시글에 제목을 누르지 않고 바로 콘텐츠를 누르는 경우에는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수익을 더 주겠다는 게 의미가 없지 않느냐, 요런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카카오뷰 보드뷰라고 써있죠. 요 보드뷰 수익을 더 준다고 했는데 이게 도대체 어딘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설명할 때는 발견 탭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보드뷰라고 부르진 않는 것 같아서 이게 맞지 않아서 보드뷰는 그러면 어디고 이게 정말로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카카오뷰 창작센터의 보드라고 써 있는 거를 들어가면 요런 식으로 광고가 나왔다. 요 밑에도 요런 식으로 광고가 더 붙는다 라고 지금 카카오에서 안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거를 들어가 보니까, 제 보드에 들어가 보니까 여기에 광고가 붙어 있고, 요 밑에도 이제 광고가 붙어 있죠. 요런 식으로 이제 광고는 붙은 건 확인을 했어요. 실질적으로 실효성이 있느냐, 요런 문제거든요. 그래서 보게 되면 지금 카카오뷰의 요 눈동자를 누르면 카카오뷰로 들어오게 되고, 지금 마이뷰가 있고 발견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보드, 요렇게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보통 요 눈동자 누르면 일로 가지 않나요? 발견 탭으로. 그래서 저는 여기서 나오는 요런 광고들에 대해서 추가 수익을 나눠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여기서 요 보드를 누르면 일로 가는 거죠. 그랬을 때 여기에 나오는 광고들을 나눠주겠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개인 보드에서 발생하는 걸 개인이 바로 받을 수 있나? 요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요 보드는 내 거니까 내 거에서 발생하는 거 내 블로그에서 받는 것처럼 줄 건가? 아니면은 요 마이뷰처럼 또 무슨 열독이니 어쩌고니 해 따져가지고 또 나눠줄 건가? 요런 게 좀 걱정이 됐고, 다음에 원래 제가 생각하던 이 발견 탭에서 노출이 중요한가? 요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발견 탭에서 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역시 카카오는 나쁜 놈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요 발견 탭에서 요 제목 누르면 이쪽 보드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드에 있는 광고가 나오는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저렇게 발견 탭이 있고 보드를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네모 두 개 있다고 하면 이거 누르죠. 그러면 이 페이지로 넘어가죠. 이 제목을 눌러야 board view로 연결되는데, 이 보드에서 나오는 걸로 연결이 되는데, 우리는 보통 이 글을 누르지 않나요? 그런 의미로 댓글에서 남겨주셨더라고요. 이 보드에서 누가 이걸 누르지 이걸 누르냐.
보면 이걸 누르니까 이게 나온 거지. 그래서 1번, 2번, 3번 뭐 이렇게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런 링크가 있잖아요. 이 링크 중에 보면 1번, 2번, 3번이 접속이 많지, 이렇게 들어가서 이걸 들어가서 보고 이거 네 번째 거 이거 보는 사람 많이 없단 말이에요. 이게 진짜로 실효성이 있는지 일단 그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남겨주신 글에도 보면 대부분은 직접 영상이나 이미지를 누르지 제목을 누르지 않는다. 딱 제가 설명드린 거랑 똑같죠. 제가 이분 거 보고 설명을 드린 거니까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제목 코로나, 여기서는 코로나 어쩌고라고 써 있는데 이 제목을 누르는 사람은 잘 없고, 여기 속보, 셀프 격리, 사망자 이런 바로 콘텐츠로 가는 사람이 많은데 보드뷰가 무슨 상관이냐. 보드뷰를 들어오면 좋겠지만 들어오는 사람 자체가 유입이 적을 거다. 그래서 되게 광고는 주긴 하고 수익도 나눠주는데 별 도움 안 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발견 탭에서 나오는 이 광고까지 나눠주면 좀 모르겠는데 뭐 그렇지 않다고 하니까 썩 의미 있는 결과는 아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도 저는 몇천 원이라도 올라가면 할 의향은 있긴 한데 뭐 많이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할 의향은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보드뷰에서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럼 요거 통계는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보드로 들어왔어요. 보드로 들어와서 보드뷰를 보는데 그럼 이게 나한테 직접적인 수익이 되는지, 아니면 또 이전처럼 여러 명이 발생한 마이뷰처럼 이거를 나눠 먹기를 하는 건지, 이 부분이 좀 명확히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 보드뷰까지 왔으면 되게 개인적으로 들어온 유입인 것 같은데, 이 부분을 바로 직접 연결해 줬으면 좋겠는데 검증할 방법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드에서 노출수 보여주고 방문자 수, 콘텐츠 클릭, 액션 클릭 요렇게만 보여주잖아요. 이 통계 자체가 이것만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 보드뷰는 뭔가, 이 중에서 뭐가 보드뷰일까요? 방문자 수? 이 사람들이 내 보드를 누른 걸까요? 이 컨텐츠 누른 사람들은 이 컨텐츠를 누른 거겠죠?
그럼 이 방문자 수가 과연 보드 수일까? 아니면 내 프로필을 본 사람들인가? 아니면 이 콘텐츠 클릭도 포함하고 아니면 여기서 몇 분이라도 이렇게 봤으면 그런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없으니까 이 수익이 결과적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고 점점 수익은 줄어들고 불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익 줘봤자 몇천 원 더 주겠죠. 악랄 기업이라고 써주셨는데 맞는 것 같아요. 보드뷰라는 거에 광고 달아주는 건 고마운데 어떻게 나눠준다는 말도 없고, 그럼 보드뷰에 얼만큼 사람이 들어오는지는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부분도 지금은 정확치 않다. 뭘 생각해서 하라는 건지 알 수 없는 부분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도 수익을 조금 더 증가시켜 줄 테니까 열심히 해봐라 이것들아, 이런 느낌이긴 한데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고, 앞으로 발견 탭까지 수익을 나눠주고 더 정보를 많이 주는 카카오뷰가 되면 조금 더 성공의 여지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저는 이 몇천 원 더 벌면은 월 10,000원 빨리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안 하진 않을 거고, 기껏해야 한 달에 한두 개 혹은 5개 정도 올리기 때문에 엄청나게 크게 노동력이 들지 않아서 꾸준히 하겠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정말로 얘네들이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같이 얘기해보고, 댓글로도 얘기해봐도 되고, 아니면 저희 카페에 놀러 오셔서 이런 부분은 얘네들이 정말 괜찮은 거야? 아니야? 이런 얘기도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